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환자의 최첨단 의학 지식이 과연 필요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이제 차에서 이 칠판으로 녹음을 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. 굉장히 새롭네요. 자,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이게 다이소에서 산 건데 괜찮아요. 5,000원짜리인데 괜찮습니다. 이렇게 좀 진행을 해볼까 해요. 약간 이 칠판이 크게 보이게 이렇게 좀 맞췄습니다. 여긴 제 차 안이고요. 오늘 말씀드려볼게요. 자, 가끔 가다가 환자분들 중에서 저도 모르는 어떤 연구 논문을 막 가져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연구 논문. 연구 논문. 논문을 프린트를 해가지고 오세요. 그래가지고 아우, 이거 보셨냐? 그러면 못 봤죠. 연구 논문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. 그래가지고, 아, 못 봤다. 그러면, 어우, 여기에 뭐, 새로운 뭐가 나왔는데, 이게 지금 본인의 치료에 도움이 될 것 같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의견을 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뭐 굉장히 좋습니다. 일단, 기본적으로는 이 병에 대한 어떤 관심, 병에 대한 관심이라든지 이런 거는, 좀 높으면은 본인의 병에 대해서 이해를 좀 더 잘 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제 지식에 대한 어떤 갈망, 그런 게 이제 있으신 분들이에요. 갈망. 그런데 과연 이런 연구 논문이라고 하는 거는 이 첨단 의학이거든요. 이게 최첨단. 이런 게 환자분들한테 꼭 필요한가라는 거죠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물론 이제 기본 지식 있잖아요. 우리가 병을 이해하는 기본 지식은 필요해요. 기본 지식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기본 지식이라는 게 뭐예요? 우리 몸의 어떤 기본적인 구조 있죠. 구조. 구조하고 간단한 원리. 그래서 그 정도는 좀 알아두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이걸 모르면은 어떤 뭔가 병이 생겼을 때 그 병 자체를 이해를 하기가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저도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 계속 이렇게 영상 올리는 게 사실은 이런 기본 지식, 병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. 얘기를 하다 보면 저는 이제 조금 깊이 빠지는 경향이 있긴 한데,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저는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환자분들, 또는 뭐 의료진들도 마찬가지예요. 어떤 지식을 넓혀가지고 어떤 잘못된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도와드리는 게 제 어떤 궁극적인 목적이 되는 거죠. 근데 이 연구 논문, 이 최신 지식, 이건 이제 최신 지식이에요. 최신 지식. 이건 다릅니다. 이건 얘기가 다른 거예요.
왜냐면은요, 이 모든 의학 지식은 어때요? 이게 이제 새로운 건데, 새로운 게 나오면은 기존의 틀이 있어요, 틀. 이 틀 안에서 얘기가 돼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, 이 논문이 나오면 그 논문이 나오기 전에 어마어마한 그 배경이 있거든요. 이 배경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야 되고요. 이 논문이 얼마나 믿을만한가, 신뢰도, 그걸 평가를 할 수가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실제 이제 이게 뭐 정말로 좋아서 이게 적용이 된다 라고 칠게요. 그러면 이 적용이 어디에 되느냐. 그러니까 병이라는 게 구조가 어떻게 돼요? 우리가 증상이 있고 검사가 있잖아요. 이런 검사와 증상으로 모은 여러 가지 조각들로 뭘 하는 거예요? 진단을 하는 거죠. 병이라는 걸 딱 정의를 내리는 거고, 당신은 어떤 병입니다. 그럼 그 진단에 따라서 이제 치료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이 진단이라는 게 고정돼 있어요, 이게? 아니에요. 이게 계속 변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가변적인 거예요. 어? 어떤 게 나오면 새로운 증상 검사가 계속 나오잖아요. 그럼 이게 계속 바뀌어요. 그럼 치료도 계속 바뀌는 겁니다. 그렇죠. 요런 기본적인 구조가 있는데, 이 논문이 이 구조에 어디 쪽에 이렇게 편입이 되는, 여기에 편입되는 거냐, 아니면 여기에 편입, 이게 이제 딱딱딱딱 들어갈 자리가 있거든요. 응? 그리고 어느 정도로 적용이 돼야 돼요. 지금 이미 하고 있는 이 틀이 있을 거 아니에요? 이 틀? 그러니까 이 틀을 완전히 바꿀 거냐, 아니면은 여기 일부를 손볼 거냐, 뭐 이런, 아주 디테일하게 결정해야 될 상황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거 할 땐 뭐가 필요해요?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신중함. 우리 사람 몸을 다루는 일에 있어서는요. 아, 목이 왜 이렇게 좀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 사람 몸을 다루는 일에 있어서는요, 여러분들 신중해야 돼요. 굉장히 그래서 의사는요, 뭔가 굉장히 신중하고 철저한 사람들을 좋아합니다. 이제 그래야지 꼼꼼하게 환자를 보거든요. 이런 거 정할 때도 마찬가지예요. 어떤 뭐가 나왔다고 해서 확 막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해보니까 뭐 생각지도 못한 부작용이나 뭐가 나왔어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신중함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그리고 이 구조에 정통해야 되겠죠. 여기에 이제 정통으로 한 권위자여야 되겠죠. 이런 걸 할 수 있는 일들은. 예? 근데 의료계에 종사하는 사람이 이제 아니더라도 공부를 열심히 하면 그럴 수가 있는데, 이 경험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우리가 환자를 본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더군다나 이 각각의 이런 병에 따라서 이런 구조가 다 달라요. 그래서 심지어 그 의료계에 종사를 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본인의 전문 분야가 아니면 잘 모른단 말이에요. 그렇죠. 그래서 이런 작업, 이런 연구 논문을 이해하고 실제로 적용시키는 작업은 누가 한다?
전문가가 한다. 전문가 중에서도 최고 등급의 권위자가 제일 꼭대기. 그러니까 여러분 전문가도 다 같은 전문가가 아닙니다. 이 피라미드가 있어요. 피라미드. 저는 이제 여기 있겠죠, 여기. 저는 여기 제일 <laughs> 아랫단에 있는 사람이고요. 요 꼭대기, 여기도 아니에요. 이런 거 결정한 사람들 여기 꼭대기에 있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. 여기 꼭대기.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논문이라는 건 이제 새로운 거죠. New thing이란 말이에요. 새로운 거. 새로운 건데 이 새로운 것의 가치가 어느 정도이냐 이걸 판단하고 적용하기 위해서는 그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하는 게 아니고요. 이 최고도 이 사람이 하는 거란 말이에요. 이 사람. 그래서 어때요? 이 논문의 이 결과가 여러분들의 어떤 치료에 적용되기까지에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린다라는 겁니다. 실제 임상에 적용되기까지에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. 그리고 이거 하나가 적용 그냥 안 되고 버려지는 게 훨씬 많습니다. 연구 논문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. 그 중에 대부분 그냥 다 버려져요, 그냥. 그리고 아주 일부, 아주 아주 특징적이고 정말로 도움이 되겠다 하는 거를 검증을 거쳐서 여기에 이제 여기에 편입이 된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제 생각에는요, 이런 최첨단 지식들 이거 별로 필요 없습니다, 여러분. 관심 있으시면 뭐 보시는 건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이걸 이제 실제 본인 병에 적용하는 거는 전문가한테 맡기면 된다. 그런 이런 말씀 한번 드리고 싶었어요. 그 시간에 저는 차라리 요 기본 지식, 요거 우리가 기본이 항상 탄탄해야 되거든요. 이 기본 지식을 제대로 배워서 어떤 병이라든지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그릇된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하는 그런 공부를 하는 게 어떤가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런 공부 누구랑 해야 돼요? 자, 이거 누가 제일 잘 가르쳐줘요? 네. <laughs> 네, 저랑 하시면 됩니다. 이거. 자, 여러 매체에 이 많은 전문가들이 나와요. 사실은 아주 뭐 훌륭한 분들도 많습니다. 근데 이제 어떤 특정한 병에 대해서는 그분들이 저보다 훨씬 많이 알아요. 저도 뭐 아주 뭐 병마다 다 환자들 많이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모든 병에 대해서 정통한 건 아닙니다. 저도 자신 있는 게 있고 자신이 좀 없는 게 있긴 한데, 그래도 저는 이제 제가 하는 건 뭐예요? 바로 저는 이런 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. 여러분들이 병에 걸렸던, 아니면 주변에 누가 뭐 걸렸던, 아니면 병이 지금까지는 병이 아닌데 앞으로 병이 될 법한 그런 전 단계에 있든 간에 이런 틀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윤곽을 여러분들이 잡아 놓으시면은요, 나중에 어떤 상황이 여러분한테 닥쳤을 때 그러니까 그런 병이라는 상황이 여러분한테 안 닥치면 제일 좋겠죠. 근데 반드시 옵니다. 그런 일이. 저한테도 올 거예요. 저한테도 나중에 올 거고 여러분들한테도 올 거예요. 그때 중요한 건 뭐예요? 최대한 합리적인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합리적인. 후회하지 않을 합리적인 결정을 해야 되고, 이 결정을 한번 잘못하잖아요? 그럼 이거 돌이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저 이런 걸 수도 없이 봅니다. 오늘도 봤어요. 그래서 최소한 우리가 너무나 잘못된 결정을 내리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런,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제가 이제 요런 걸 진행하는 최종적인 목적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환자의 이 최신 지식, 요런 연구 논문 같은 최신 지식을 꼭 알아야 되느냐, 결론은 별로 알 필요가 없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